샬롬. 오늘도 긍정확언을 선포하겠습니다. 사월 십칠일 목요일 이십칠 일차. 오늘도 음, 좀 변경사항이 있습니다. 내가 나로 진짜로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사랑을 나누고 싶은 그 마음이 점점 커지는 것 같습니다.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빛의 자녀다. 내 안에 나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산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누리고 전하고 나누는 삶을 산다. 그리고 나는 남편으로, 그리고 아빠로서, 그리고 형제로서, 그리고 자녀로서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으로 내게 허락하신 이 자리를 지킬 것이다. 그리고 나는 사람들의 머리, 헤어와 마음도 예쁘게 해주는 디자이너다. 그리고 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베스트셀러, 베스트셀러 작가 겸 디즈니 영화 시나리오 작가다. 그리고 나는 이 지역의 다문화 센터를 설립하여 모두에게 서로를 이해하며 서로 돕고 사랑하며 살 수 있도록 쓰임받는 자다. 나는 사람들에게 기쁨을 나누어 주는 영어도 잘하는 강사다. 음, 아직 완전히 뭐 수정하고 그러진 않았지만, 어, 좀 더 하나님 주신 마음이 뭔지 그것을, 그것을 가지고, 어, 계속 내 삶에 절, 접목을 하고 싶어서, 어, 긍정확언도 수정하고 또 뺄 거 있으면 빼고 더 할 거 있으면 더 하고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결제야, 어, 나는 하나님의 빛의 자녀다. 그리고 여러분도 하나님의 빛의 자녀입니다. 그 무엇도 증명할 필요 없고 성령님께서 증인이 되어, 증거, 증인이 되어 주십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주 안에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나누는 삶 되시길 기도합니다. 바이.